자, NFT 대체 발행 토큰이죠. N자만 들어가도 상장 기업의 주가가 묻지마 또 급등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기업들이 NFT 관련 사업을 검토만 해도 주가가 급등하는 현상, 좀 상당히 기이한 현상들이 많이 주식시장에 나타나고 있는데 NFT 다시 한번 좀 자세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이 NFT는 이 대체 불가능한 토큰입니다. 이 희소성을 갖는 이 디지털 자산을 대표하는 토큰인데요. 이 NFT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지만 기존의 가상자산과는 달리 디지털 자산에 별도의 고유한 인식값을 부여하고 있어서 상호 교환이 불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NFT로 주목받는 주식 카테고리 종목들은 어디가 있나요?
예, 현재 주식시장에서 NFT 바람을 주도하는 업종은 게임입니다. 블록체인 기반의 NFT 기술을 활용한 위메이드의 미르사가 이 흥행 대박을 치면서 게임 업계의 큰 테마가 됐는데요. 이 위메이드는 게임 내 재화를 코인으로 바꾸고 이를 다시 가상화폐로 교환하는 이 play to earn 방식의 게임을 진행하면서 흥행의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국내에서 이 NFT를 활용한 게임을 가장 먼저 제시하면서 주목하기 시작해서 잇따른 급등세를 보여왔는데요. 주가는 지난 7월에 28,542원에 거래됐으나 지난 19일에는 23만 원, 즉 약 한 730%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대체적으로 게임주들이 많이 이런 지금 테마를 타고 있나 봐요.
네, 네, 맞습니다.
그 외에 위메이드 외에 뭐 다른 게임 기업들이 또 있나요?
네, 카카오게임즈가 대표적인데요. 카카오게임즈는 스포츠, 게임 메타버스에 특화한 NFT 거래소를 개발 중이라고 밝혔고요. 게임빌은 내년 상반기 NFT 거래소를 설립하기로 했습니다. 최근에는 주가 급락으로 쓴맛을 봤던 이 NC소프트도 이 NFT 게임을 출시한다고 밝히면서 주가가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 외에 또 엔터테인먼트 업종도 또 상당히 크게 또 수혜를 받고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국내 엔터 대표주인 이 그 대표 기업들이 NFT 사업에 뛰어들고 있는데요. 이 YG플러스는 하이브와 두나무가 설립할 NFT 합작 법인을 통해서 NFT 사업에 진출하기로 했고요. JYP 역시 두나무와 손잡고 진행하고 SM도 이 NFT 사업을 진출할 것으로 밝혔습니다.
요즘은 NFT를 발행해서도 벌고 또 발행한 회사가 상장에 돼 있으면 주식으로도 벌고 정말로 돈 쉽게 벌고 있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신기술 테마 또 과거에도 비단 이번뿐만이 아니라 과거에도 많이 있었을 텐데 어떤 신기술 테마들이 있었죠, 우리가?
네, 네. 예, 그 전문가들은 이 NFT 테마주 열풍이 2017년에 증시를 휩쓸었던 가상화폐 테마주와 비슷하다고 밝혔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우려 섞인 시선을 보이고 있는데요. 당시 기업들은 앞다퉈서 이제 가상화폐 사업을 진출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급등했지만 많은 종목들이 뭐 거래 정지가 되고 또 관리 종목 지정이 되고 상장 폐지까지 되는 이 수순을 겪으면서 상당수의 투자자가 피해를 봤었습니다.
자, 이쪽 전문가들은 어떻게 보고 있나요, 지금?
예, 한지영 키움증권 애널리스트는 현재 국내 증시가 뚜렷한 모멘텀 없이 이 NFT 단순한 테마를 이용해서 올라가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이 쏠림 현상이 심화되면 과열 단계에 진입할 가능성을 유의해야 된다면서 투자자들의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네. 전에 방송했던 우리 신풍제약처럼 묻지마 투자, 또 이게 가열급등하면 과유불급이라고 우리가 또 봐야겠죠.
네. 네, 맞습니다.
분명히 또 오른 만큼 또 급격한 또 하락세가 있을 텐데 여러분들 투자에 다시 한번 신중한 투자 부탁 당부드리겠습니다.
네.